안녕하세요, 단희쌤입니다. 여러분들 혹시 열정이나 의지가 부족해서 고민이십니까? 그렇다면 환경을 바꿔보시면 어때요? 우리 인간은요, 생각보다 환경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책을 읽고 싶은데, 또 독서를 하고 싶은데, 공부를 하고 싶은데 잘 집중이 안 될 때는요, 제가 찾아가는 곳이 있어요. 조용한 카페, 에, 내지는 도서관, 아니면 이제 저는 그 파주에 있는 북카페를 자주 갑니다. 거기 가면 집중이 굉장히 잘 돼요. 이렇게 우리는 환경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. 여러분들이 만약에 뭔가 공부를 하고 싶은데 또 책을 읽고 싶은데 집에 있으면 잘 안 되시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만이 집중이 잘 되는 그런 공간을 찾아가 보시면 어때요? 아, 지금 여기는 이케아입니다. 이케아인데요. 제가 요번에 이사를 했어요. 이사를 해서 어, 지금 방 하나를 어, 아주 집중이 잘 되고 공부가 잘 되는 이제 그런 공간으로 꾸며 보려고 해요. 아, 정말 카페같이, 아니 카페보다 더 예쁘게. 그래서 지금 이곳에 제가 제 방을 꾸미려고 어, 왔습니다. 이 이케아에 오면 정말로 많은 것들이 전시되어 있거든요. 음, 여러분들도 이게 조금 돈이 들어가지만 제가 먼저 꾸며 볼 테니까요. 여러분만의 어, 집중이 잘 되는 그런 공간을 한번 꾸며 보시고 독서를 한번 해보시면 어떠신가요? 네, 이제 여기 이케아 입구인데요. 제가 열 시에 딱 왔어요. 사람들 많이 없을 때 오려고 딱 열 시인데요. 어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같이 따라오시죠. 네, 여기서 지금 이제 연필이 있네요. 이건 이제 이케아에서 주는 어, 연필하고 메모지인데요. 필요한 것들을 써서 나중에 배송이나 문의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해놨습니다. 내가 거인 같다, 여기 있으니까.
네, 다녀왔습니다. <laughs> 이케아에 다녀왔어요. 열 시에 들어가서 지금 두 시에 나왔거든요. 어, 지금 허기져서 식당에 왔는데요. 아, 너무 힘드네요. 네 시간을 돌아다녔더니 한 운동장 한 열 바퀴 돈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넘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행히 마음에 드는 것들을 이제 많이 구비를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인간은 이 열정과 의지가 약하기 때문에 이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는 환경을 구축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공부하기 좋은 환경, 그런 소품들도 사고 가구들도 샀어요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얼마 뒤에 제 방에 꾸며놓은 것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제 일요일인데요. 여러분들도 집에 어느 한 공간을 이렇게 정말 아기자기하게 책 읽기 좋은 공간으로 꾸미셔서 어, 독서 습관을 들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제가 이거 꾸며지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공부가 잘 안 돼 가도 안 돼 다 <laughs> 아이씨, 다시 하자. 네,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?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, 여기 구독 어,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한 영상입니다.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